수평 바보야. 이걸로 이렇게 맞추면 되잖아.
아니, 그 봐야 되잖아, 그걸 또.
아니 됐어.
봐봐, 믿, 믿을 수 없어.
최고야 최고. 아니 지금 여기가 이렇게 완만해서 여기 두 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게 힘들더라, 컷 편집하는 게. 그지 같더라.
뭐가 편집하는 게 힘들어.
난 몇 시간 찍은 영상을 다 십오 분짜리로 압축하는데?
나도 몇 시간 찍은 영상 십오 분짜리를 압축해.
오케이.
자, 그래서 뭘 한다고? 너가 소개를 시켜줘야지.
아, 요거는요, 제가 좋아하는 저, 아니, 왜?
자, 잠깐만.
<laughs> 그러니까 소개를 한다고.
소개를 해야지 먼저. 이거 말고 우리 소개.
아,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모씨입니다.
저는 이름을 어떻게 하죠?
똘, 또라이에서 똘.
<laughs> 또라이야, 또라이.
똘. 아니 아니, 똘 해 어때? 백돌이 어때?
이름은 없는 걸로 일단 하겠습니다.
어, 이름은 이름은 일단 무명이고요.
게스, 게스트잖아요, 일단. 그죠? 아, 게스트니까.
그쵸, 뭐냐. 게스트님께서 언박싱 할 거 가져왔는데.
아, 언박싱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냐고요. 아저씨, 왜 카메라 낯가리는 거야?
카메, 카메라, 카메라를 보여줘야 돼? <laughs> 카메라.
아니 괜찮아요. 저 할 줄 알아요. 아, 아, 아이폰. 이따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자, 뭐냐고.
<laughs>
이게 뭐죠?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빠더너스라는 그 유튜버가 있거든요. 문상훈 씨 혹시 알아요? 문쌤?
아, 아, 아.
강하? 그거 하신 분인데, 그래서 동일 인물이잖아요.
아, 그 뭐냐, 그 에어드랍.
네. 아, 형 보내지 말라고! 저번에도 그래서 그 뭐죠? 콜라보를 한 그 후드티를 사고 싶었는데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못 샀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제 연말을 맞이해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캘린더랑 그다음에
어, 캘린더는 근데 뭐냐, 쓸만하겠다.
그렇죠. 그다음에 태극당 아시죠? 태극당.
어, 나 알아.
그게 가장 우리나라에 가장 오래된 뭐 그런 약간 삼 대 제과점 이런 거 중에 하나인데,
아, 맞아. 그 뭐냐, 서울 사, 뭐냐, 막 한국 삼 대 제과점 하면은 나오는 데 아니야?
뭐 태극당, 어 태극당, 이성당 뭐 하나 또 있겠죠?
이성당 막 이런 거. 어.
그게 두 개를 오늘 까보려고 하는데, 네,
까세요. 제가 뭐냐, 주소까지 다 해드렸잖아요.
요거 요걸 보여줘도 될까요?
빨리 까서 보여줘. 뭘 왜, 뭐 택배 상자 언박싱이야?
자, 까겠습니다.
뜯은 거야?
이거 근데 어, 야, 씨, 칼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생각을 못했네.
바보. 아, 저랑 어떻게.
아, 이 꿀팁 있어요. 이 박스를 뜯는 꿀팁. 이거 엄마가 알려준 건데 이렇게 하면 돼요. 몰랐지?
근데 왜 이러고 있었던 거야?
택배를 산 지가 오래돼가지고 여기가 안 되면 반대편으로 하면 되죠.
그러니까 왜 이러고 있었던 거야?
이렇게 한 번에 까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까면 되는 거죠.
오.
그래서 딱 까보시면 와,
아, 뽁뽁이 포장으로 되어 있네.
아, 일단 이게 쿠키죠. 이게
맛있겠다. 이거 우리 먹을 거지?
다는 안 줄 건데. <laughs> 그래서 이거 어떻게 나와있냐면, 아, 비닐로 한번 또 쌓여져 있네요.
이게 캘린더.
이렇게 돼 있는데
아, 그 틴 케이스 나중에 그거 하면 되겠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딱 돼 있는.
그리고 이거를 하고 좀 치우고 난 다음에 보여주셔야죠.
우리는 그런 거 없다. 크리스마스 카드도 있네요.
크리스마스 카드는 그냥 카드야? 어떤 카드야? 그냥 편지지?
모르겠어.
있는 거고. 약간 그런 거 같다. 홍콩 제가 홍콩 쿠키 알아?
아, 하오 하오.
그 뭐냐, 어.
뭐냐, 너 거니까. 너가 꺼, 너가 꺼.
아, 캘린더 레드, 레드 색상으로 예쁘네요.
어, 근데 캘린더는 좀 뭐냐, 구매할 만하다.
탐나나요? 이거 근데 사실 이것만 살라고 그랬는데, 아니 세트가 아니라 이것도 사는 김에, 응?
아, 세트야. 섭섭했어? 아, 이거 사는 김에 같이 사지.
아니 연말인데 또 쿠키거든요 이게. 또 부모님 드릴 건데 같이 먹을 건데.
니 혼자 먹을 거잖아. 어, 어 그래?
그래서 그래서
셀룰라 스페셜. 아, 이게 일단은 그 빠, 빠 뭐라고?
빠더너스 애우세요 좀 세 번 얘기했는데
빠더너스 님이랑 어디랑 콜라보한 거야? 그냥 달력 회사 자체 제작으로.
이건 자체 제작.
그래서 이거 회원가입할 때 사람 고르시오, 트럭이 있는 거 고르시오 하는 거 이런 게 있고, 큐알코드 찍으면은 특전 비디오를 관람할 수 있다고 여기 뒤에 있네. 매월 일 일 공개된다고.
음, 그게 여기 뒤에 이 달력이 날짜가 나오잖아. 거기에 이제 있어. 아, 살만해, 살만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제 갈만한, 이미 늦었어요.
<laughs>
<laughs>
아, 어, 생각보다 근데 되게 깔끔하다. 어, 오늘 나쁘지 않네.
깔끔해. 만족스러워요 아주.
왜냐면 요즘 은행 같은 데서 달력 안 준대.
원래 안 줬어.
아니, 예전에는 막 은행 같은 데 가면 달력 주고 그랬는데 요즘은 달력을 아예 자체 제작으로 만든 사람도 있고 핸드폰에 있으니까.
토스 안 해?
핸드폰에, 핸드폰이 있으니까.
은행, 은행가? 요즘에도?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핸드
아, 천 원 입금해주세요.
뉴스, 뉴스에서 봤어. 그래서
이거 내가 구겨야 되는데 이거, 아, 이거 남겨놓는 건데 원래.
어?
이거 원래 구기는 맛이 있는데 이거 접는 맛이.
그래, 그럼 네가 꾸겨.
아, 이거 접혔잖아 이미. 끝났어. 망했어. <laughs>
어, 아니, 그리고 생각보다 보통 달력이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잖아.
아닌데?
달력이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어.
때 요걸 봤을 때 차이점이 있어.
오히려 좋아. 어. 뭔데?
가.
왜 다 빨간색이야?
그렇지. 왜 그러냐면 컨셉이 빨간색이니까 휴일은 다 빨간색으로 하는 거야.
아, 주말엔 쉬어라.
주말엔 쉬어라. 아, 주말엔 쉬어야죠.
참, 되게 없는 줄 알고 되게 이랬는데 되게, <laughs> 되게 밑에까지 갔어.
아, 머리 깨지겠. 야 이거.
아, 그래서 주말에 쉴 건가요?
주말에는 쉬어야죠.
음,
그리고 영상 편집을 하긴 했는데 <laughs> 아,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그거는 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괜찮네요. 아, 이런 사진 같은 게 다 있는 거야, 이런 거?
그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자기가 했던 프로젝트나 아니면 뭐 했던 영상이나 이런 거에 상투.
빠더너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진짜 사면은
나는 대충 여기가 어느 동영상에 나온 컷인지 대충 기억이 나.
그 정도야?
아하, 모르겠네.
아, 근데 후, 후드티가 이 후드티야?
요게 그 종류 중에 하나지.
빠더너스. 이쁘다. 아, 근데 후드티가 나쁘지 않네.
그래 그래. 그래서 사고 싶었는데 돈이 없다.
하, 후드티가 얼마 정도였는데?
육만 구천 원? 아, 나는 그렇게 안 사. 오만 원 다운. <laughs>
무신사에서 clearance sale 하는 거 사면.
아, 아, 난 근데 clearance도 지금까지 몰랐어 심지어.
왜?
패션은 무지.
아니 clearance, clearance를 모른다 그래서 무지한 게 아니지.
그치, 패션.
알려줬어야지 무신사가 나한테.
걔 맨날 뭐냐 세일한다고 맨날 알려주고 clearance인 거면 clearance 이렇게 빨갛게 있는데 네가 발품을 팔아야지.
아니야. 아니, 세일 한다고는 알려줬는데 아니야. 아니야. clearance를 안 알려줬어. 나는 그 브랜, 브랜드인 줄 알았지 이거는.
근데 아, 이렇게 사진이 있는 거구나.
다 비슷해 근데 그죠? 음, 아, 예, 예.
야, 진짜 고화질이다 근데.
<laughs> 야, 디에스엘알, 디에스엘알.
<laughs> 야, 사진이, 사진이 뭐가 이렇게 고화질이야.
야, 좋잖아.
<laughs> 이건, 이건 뭐야? 고양인가?
이거 초상권 <laughs> 해결 잘 하셨겠죠?
<laughs> 응, 고양이 귀엽다.
예.
근데 좀 닮았어.
뭔 소리야?
그분, 이분이랑 닮았어, 문쌤이랑.
무슨 소리야?
야, 아니, 야, 저기요, 봐봐요. 진짜 봐봐.
안 닮았는데.
닮았어. 자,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 나 이거 빨리 뜯고 싶어.
그거는 아닌데.
아, 네가 네가 뜯어.
아, 뜯어, 뜯어, 뜯어. 어차피 테이프 쪼가리 아니야?
맞아.
아. 오, 오, 아, 야, 이 둘러져 있는 거구나.
바보.
나 이렇게, 이렇게. 음, 음, 기분 좋아.
음, 기분 좋겠다.
<laughs> 음, 기분 좋아.
자, 제가 한번 열어보, 내가 열어, 열어보세요. 내가 찍을 테니까. 따라라란. 야, 이거 뭐냐, 옛날 사람들.
따다다따. 옛날 사람. 옛, 오! 와, 눈이 온 거 같이 약간 이렇게 돼 있다.
눈이 온 것 같지 않고 그냥 스티로폼인데요?
조용히 하세요. 아, 어유, 아. 오, 이게 맛이 세 가지입니다.
오,
여기 초코, 그 다음에
아몬드, 버터 이렇게?
아, 그렇죠. 버터는 만, 이게 아몬드인지 모르겠네. 한, 한번 먹어볼래요?
음, 근데 맛있겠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나는 이 오리지널을 먹어보고 싶어. 이렇게.
버터.
근데 이게 진짜 그 마약 쿠키 그것처럼 생겼다. 홍콩 그 제니 그 과자.
아, 태극당에서 만들었는데?
태국당에서는 쿠키 안 만들어?
홍콩이 아니잖아.
홍콩도 비슷하게 만들겠지.
저 초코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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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비슷해 맛이. 버터 맛이야.
뻔한 맛이라고?
버터.
버터? 아, 버터.
맛있어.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우유랑 먹으면 진짜 작살날 맛이다.
싸울래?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음.
근데 초코도 되게
나 초코 별로 안 좋아해.
너무 달지 않아.
음.
적당하게 달아.
이것도 달지 않아. 약간 요즘 시중 과자 보면 엄청 짜거나 엄청 달잖아. 그게 아니라 정신 놓고 먹으면 다 먹을 수 있는 그 약간 넷플릭스 한 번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과자야.
음. 음.
뻥이요 약간 이런 느낌. 슴슴하면서 계속 땡기는. 그치?
핸드폰 어떻게 보관해놓고.
핸드폰이 깨지지 않을까? <laughs> 너무 딱딱해서.
스티로폼, 스티로폼 하면 돼.
아.
네, 스티로폼 하면 돼요.
스티로폼 이러면서 종이 조각을.
<laughs> 아니, 아니, 아래 있어가지고.
야, 근데
칼로리가 써있거든. 총 칼로리가 사백 그램에.
아, 이게 총 사백 그램이야?
어, 그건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
열지 마. <laughs> 안 볼래.
<laughs> 예, 숨기는 걸로.
아니, 근데 우리 이거를 다 먹는 게 아니잖아.
한 사십 개 들어있나 보다.
스무 개야?
사백 그램이거든 이게. 그럼 대충 하나에 정도 십 그램 정도?
음.
그러면 <laughs> 쿠키 하나에 몇 칼로리인지 나오죠.
내가 지금 잘못 본 건가?
<laughs> 이것도 한번 뜯어볼까?
응.
크리스마스에 카드 쓸 사람이 있나요?
닥치세요.
<laughs> 부모님한테 쓰면 되죠.
<laughs> 음, 카드네.
그래서 딱 가면 오!
오.
아, 야! 오!
우와.
몰랐어 나도. 오! 문상, 문상훈. 아, bouncy, bouncy!
야, 근데 아니 너무 귀여우셨다.
<laughs>
<laughs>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 귀엽지 않아?
이거, 이거 해줘. 아, bouncy, bouncy! 이거 해, 이 사람이. 아, 진짜로.
이렇게. 이렇게 해놓는 거지, 이렇게.
오, 색깔 딱 맞아. 오, 색깔 딱 맞아.
깔맞춤 했나 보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이건 어떻게 할 거야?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해놓는 거.
아, 이 하얀색 안 맞잖아, 색깔이.
이렇게 하면 되잖아.
뜨잖아, 여기가.
밑에다가 여기 무거운 곳에다가 하면 되잖아.
오, 무게중심.
진짜 너 왜 이렇게 나, 나한테 뭐라 그래?
Bouncy, bouncy. <laughs>
<laughs> 퀄리티가 좋아. 나쁘지 않아.
여기가 굉장히 굿즈를 잘 만들어요.
아, 근데 근데 여기 이제 위에 조금 이제 인기 같은 게 번져 있긴 한데 뭐 그런 맛에 사는 거지 뭐.
봐줄만 하죠? 음. 그런 맛에 사는 건 아니죠.
이게 이렇게 어차피 열리니까 이렇게 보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아, 화복이 되고.
그리, 아, 그리고 너무 귀엽다. 이거 과자 이렇게 해놓은 거. 이거 태국산 그 과자잖아.
아, 아, 여기 있는 과자네.
어, 디테일, 디테일이 있네.
이거는 없는데?
이건 그냥 초콜릿 그냥 넣은 거겠지.
뭐 있지 않을까, 이런 게 약간?
아, 맞아.
샌드?
내가 말했잖아. 모나카.
이게 모나카야?
응.
물어본다, 문상훈 씨한테. 잘하면, 잘하면. <laughs>
띠.
그렇지.
근데 여기가 살짝 그, 긁힌 게 조금 아쉽긴 한데.
홀린 듯이 샀어, 그래서. 그건 보지 말라고. 난 못 바꿨는데, 지금, 지금까지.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뭐냐 다 먹고 쓰게끔 하려고 이렇게 둔 것 같아.
아, 그, 아우, 그런, 그럴 수도 있겠네.
어, 왜냐하면 보통 이런 거 쓰려고 사잖아.
잡동사니 모아놓는 약간.
응, 맞아, 맞아.
내가 잡동사니가 집에 많아가지고.
머리끈 막 이런 거. 여자들은 이런 거 진짜 많거든.
나는 머리끈을 안 쓰는데도 막, 막 너무 많아.
청소를 좀 하고 살아.
한쪽에다 쌓아놓죠. 안 보이게.
어, 나도.
<laughs> 바닥은 되게 깨끗해.
나도 안에다가 막 집어넣고. 어.
근데 <laughs> 열어보면 막 있어.
어, 주변은 다 깨끗한데 열거나 이렇게 하면 와 이렇게.
어. 어. 아, 오. 어, 잘 산 것 같아.
그리고 스페셜 메시지가 달마다 있는 게 너무 좋네.
하나, 이제, 아, 월급날 언제야? 일 일이네. 그럼 이거 탁 찍고, 아, 힐링된다.
어, 그러면 이제 딱 그거 보면서 뭐냐 힐링 되는 거야?
아,
이거를 뭐, 자, 여기요. 이거 다시 넣으실 건가요? 왜냐면 집에 잘 들고 가셔야죠.
뭐.
찢어지면 어떡해.
아, 여기가 집이 아니라서.
어. 아니, 바보야.
왜, 왜?
이거 안에다가 안 넣어져 있었잖아.
넣어져 있었어.
안 넣어져 있었어. 너 자료 한번 돌려봐.
뒤로 감기.
<laughs>
<laughs>
잠시만요. 저 얘 좀 패고 올게요.
<laughs> 아!
<laughs> 아, 근데 좋은 것 같아. 나는
그 말만 세 번째인데 지금.
저도 뭐냐 좋아하는 사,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
사람이 있나요?
서인국, 펜타곤 키는 사람이다. <laughs> 아, 댓글 달아달라고?
<laughs> 아, 댓글 달아달라고 본인이 본인.
고마워요.
지난주 목요일날 일곱 시에 딱 열었는데 그때 딱 핸드폰으로 티켓팅을 해서 성공했지.
어. 피케팅이었어? 조금 널널했어.
아니, 널널했어. 오 분 지나도 괜찮던데.
나는 목도리 하나 샀는데 진짜 이 분 만에 품절돼.
그거 보여주면 안 돼.
그래서 이 가격을 빨리 말하세요. 나랑.
이건 이게 좀 비쌌어요. 이게 한 이만 오천 원인가 이만 칠천 원 정도? 그래서 사실 이게 살까 말까 고민했던 거야. 근데 이 생각해보니까 근데 디자인도 예쁘기도 하고 어차피 사면 연말이니까 또 가족들이랑 나눠 먹을 수도 있고 나도 먹을 수도 있고,
그치, 먹는 거니까. 그냥 네 합리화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때 옷을 안 샀으니까 그 돈으로 괜찮다. 가치 소비.
그래, 옷을 안 샀으니까 어.
엠지세대잖아. 엠지세대.
너 엠지세대. 야, 네가 엠지세대라 그러니까 되게 나이 들어 보여.
엠지세대는 맞지. 아니, 아니 엠지세대 맞는 신세대?
너 왜 이렇게 세대를 나눠? 너 그렇게 뭐냐 세대 차이 이렇게 지역 감정 막 이렇게 나눌 거야? 세대 감정?
요즘에 세대 차이가 나더라고. <laughs>
배송비가 보통 이천오백 원 하나?
이천오백 원 정도?
음, 그럼 이거 하나만 샀으면 한 만 얼마에 샀을 텐데?
그렇지. 그러면 또 약간 또 그런 거야. 그래서
근데 만 얼마에 샀어도 <laughs> 이것보다는 이게, 이게, 이게 바로 뭐냐 사람들이 진짜 간사하고 똑똑한 거야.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었잖아.
이게 몇 얼마 이상 아니면 이거 두 개 결합하면 무료 배송이에요. 그래도 싼 거 같지?
그렇지, 그렇지. 어.
너가 만, 이만 얼마를 더 소비한 거야. 이천오백 원 대신. 열 배를 소비한 거야 지금. 막 옷 몇 개 사는 건 그렇게 안 아까운데 이천오백, 배송비 이천오백 원이 왜 이렇게 아까운지 모르겠어.
옷을 그만 사 그러니까 한꺼번에 사든가.
한꺼번에 사. 요즘 무신사 무료 배송이야.
어? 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laughs> 그래서 아, 무신사에서 사라.
응, 맞아. 무신사에서 뭐냐 쿠폰 매겨가지고 <laughs> 쿠폰 매겨가지고 사는 거야.
삐처리 다 되는 거지. 어, clearance도 하고. 그 하트만 지금 많이 눌러고 있어.
<laughs> 나도 이백 개 있어.
사지는 못하고.
이백 개.
이백 개가 있다고? 나중에 한번 털자.
너가 사줄 거야.
내 거 살 돈도 없는데 네 걸 사주냐?
<laughs>
<laughs> 아, 살 가치가 있다.
어때? 너는 마음에 들었어? 이거 언박싱 나를 우리 그 유튜브 채널을 위해서 처음 깐 거잖아요.
그죠. 배송은 지난주 금요일인가 받았나? <laughs> 그랬는데,
지금 언제죠? 지금 금요일날 십일 화요일 화요일이에요.
아, 죄송한데 제 핸드폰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되게, 되게 많이 돼서 기다리긴 했는데
화요일. 음, 세로가 오히려 더 신선한 것 같아.
깔끔하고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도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어, 깔끔해. 어, 그렇다고 막 이쁘고 아기자기 막 이런 것도 아닌데, 근데 약간
아, 그런 건 아닌데 스웩, 스웩이야. 이, 난 이런 삶을 살고 싶어. 약간
이거 다 뭐냐 그거야?
어디?
기부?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러니까 뭐라고?
<laughs> 그러니까 홈비디오를 보면 약간 일상적이고 막, 막 배민 시켜 먹고 약간 이런 건데 그냥 즐거워.
이런 삶을 살고 싶어? 어.
그러니까 약간 자취생들
즐겁지 않아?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우울해?
아니 아니 그런 다른 느낌의 즐거움이잖아.
아, <laughs> 원래 사람은 자기와 반대되는 걸 원한대.
어.
그러니까 너 더럽게 재미없다는 뜻 아니야?
아 그게 맞아. 더럽게 짜증나네. <laughs>
사실 이런 굿즈 같은 거 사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
음.
근데 되게 티가 안 난다?
남는 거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보다가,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캘린더 보다가 아 힘들어.
어, 아니,
이렇게 캘린더 보다가 힘들어. 그러면 문상훈 있어. 약간 이런 거잖아. 힘들어?
어.
문상훈 있어. 약간 이렇게 된 거니까 볼만하다.
아니, 심지어 되게 깔끔해. 그냥 정상적인 <laughs> 캘린더 같은데 뒤에.
근데 근데 사람들이 물어볼 수 있어. 어, 이거 큐알코드 뭐야? 어, 왜 토요일인데 빨갛게 돼 있어? 아, 이 사람이 만들었어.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아무튼 만족한다.
어, 뭐 이런. 만족한다. 그래서 끝을, 끝을 어떻게 낼 건데?
끝?
얘 너무 낯가려. 왜 이렇게 자기적이게 됐어? 좀 자연스러운 바이브로 해봐.
뭘? 나 원래 이런데?
나 원래 이런데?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억양이 다 별로예요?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됐어.
왜 이렇게 갑자기 어색해졌어?
서울 사람인데. 응?
서울 사람인데.
아니야, 뭔 소리야.
서울 사람인데. 방금 이랬잖아.
아니 서울 사람인데.
어. 뭐? 인데.
아. 꼬투리 잡을 거면 블루베리 스무디.
너 블루베리 스무디 해봐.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laughs> 많이 올라가네.
많이 올라가네. 좀 심하게 올라가네.
야 덥다.
암튼.
히터로 너무 많이 틀었다. <laughs> 이십구 다 이십구 도 쪄 죽어 쪄 죽어.
아니, 네가 춥다며!
지금은 아 더 땀나겠는데 지금 여기서? 응.
벗어, 그러면.
뭘 벗어 여기서?
이거 모자. 왜 지 혼자, <laughs> 지 혼자 찔려가지고 왜 자꾸 지랄.
그건 안, 그건 안 돼. 머리가 중요하잖아. 보호해야지.
암튼 되게 저도
마무리만 몇 번을 하는 거야 도대체. 끝내 그냥.
끝! 그래서 어떻게 이거 좋아?
응.
만족해?
응. 이것도 찍히는 거야?
어. <laughs> 이런 거 이제 막 쿠키 영상 같은 걸로 찍히는 거지.
<laughs> 아 쿠키 쿠키 영상. <laughs> 쿠키 영상.
아니야, 나 저번 날에 레디님 그 노래 어, 했는데 제 인스타 아이디, 제 춤 계정이고요.
아 그거. 아 홍보하세요. 제 거, 제 거는 안 돼.
어, 너도 해. 제 인스타 아이디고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아니, 당신이 태극당의 그 모나카가 모나카가 아니면 내가 맞박을 맞고, 네.
어. 아, 그 달력이요?
아니, 편지지요.
아, 응? 아,
근데 맞잖아요.
그런 적 한 적 없는데요?
그럼 맞박을 맞는다 그랬거든요. 네가 찍으면 때릴 거면은 찍으면서 때리라 그랬으니까. 내가 때려도 돼?
폭력, 폭력. 하.
오씨, 오씨.
어, 하나, 둘. 어, 아, 셌다. 약했다.
별거 없네.
아, 내가 구도를 지금 신경 쓰느라고. 내가 이 구도를 신경 쓰느라고. 앞으로 제발 잘 들으세요. 오, 야, 기름이 아주 그냥. <laughs> 어, 삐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
<laughs>
지금 얘 자세가 어떤지 알아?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너. 네 자세 찍고 있는데 그럼 누구한테 얘기하겠니?
이게 그대로 나가는 거야?
어.
모자이크 안 해주고?
<laughs> 안 해줘.
너무하네.
어.
해줘야지.
안 돼.
못 찍는 거야?
디테일.